제가 이십육 년 사월에 모든 건물, 집합 건물, 공동주택들이 면적에 따라서 초급, 중급, 고급, 특급 이렇게 나누어지는 기계설비 유지, 유지 관리자 자격증을 가지신 분만이 기계설비 유지 관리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세요. 그래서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는 과연 어떻게 하면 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주택관리사 관련돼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고, 그 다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지금 시험 준비하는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예요. 어, 이십육 년 사월부터 이제 모든 건축물에 선임을 해야 된다는 게 법인데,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가 이십 년도에 법이 시행됐어요. 그 당시에 기계설비 유지관리협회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선임 기준을 정해놨어요. 초급, 중급, 고급, 특급 이렇게.
예.
그런데 법은 시행은 했는데 자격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일 년 유예해가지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에 관한 적용 특례 이천이십일 년도에 적용이 됐어요. 이게 오 년간 이천이십육 년 사월까지 오 년 한시적으로 아파트에 시설 관리하시는 분은 임시선임 자격증을 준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하다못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일곱 개 자격증이 있는데 그거 자격증 있는 분들은 다 사회에서 서고 있었단 말입니다. 다른 분야에 가 있었어요. 아파트 기사는 상교대 해야 되죠. 이렇게는 열악하잖아요. 그렇다고 월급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시간급이니까. 퇴직하고 이런 분들이야 월급 많겠지만 젊은 분들은 이게 월급이 안 돼요. 생활이 안 돼요.
예.
차라리 중소기업 가는 게 낫거든요. 힘들어도. 그러면 그 사람 자격증 있는 분들은 다 중소기업에 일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대기업이나. 그럼 그분들이 아파트 시장에 오겠습니까? 안 오죠. 근데 갑자기 법은 공포를 했죠. 사람은 없으니까 임시 선임을 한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 십칠 일까지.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변할지는 저도 자세히 모릅니다.
요즘 이슈가 되는 게 국토부에서는 임시 선임자를 일정 정도 교육을 시켜가지고 중급 이상 주자 뭐 이런 의견도 있다던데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분들이 다 직장을 잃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음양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덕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봅니다. 또 세상이 이치입니다. 전쟁 났을 때 국토가 파괴되는 나라가 있고 그걸 내가 전쟁 특수를 노리는 나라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임시 선임도 그분들 구제를 하면은 이 법 취지가 안 맞는 거예요. 자격증 있는 분들 보면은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 년 유지해 줬으면 됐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다른 데도 다 임시선임 제도를 만들어주지 왜 그건 안 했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자격증이란 거는 이분들이 임시선임한다고 뭐 실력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네.
단지 국가 자격 시험에 합격하지 않았다는 것밖에 없죠.
그런데 한편을 보시면 실력은 없지만은 필기시험이라든가 실력이 있어가지고 기계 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을 땄다 아닙니까?
예.
새로운 사람이 땄으면 이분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국가 자격증이 유지가 안 됩니다.
예.
임시선임하지 그거 몰라 힘들게 그냥 임시선임하면은 교육 좀 받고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아파트의 대다수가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은 중급까지예요. 중급까지지 그게 무슨 고급 특급 가는 아파트가 단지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그걸 유지를 해야 퇴직한 사람들이 자격증 갖고 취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격증 갖고 취직하게 되면 함부로 그 사람들 마음대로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자격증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임시선임 자체를 반대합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협회도 사실은 국토부의 안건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밝히고 이러는 것 같아요. 이십육 년 사월 전까지는 뭐 정리가 될 텐데, 이제 제가 또 궁금한 거는 소장님도 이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이걸 왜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아파트 관리소장 하시면 되는데.
이게 난세에서 아파트 관리소장 하면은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겸임이 안 돼요. 기술 자격증하고 겸직이 안 된다고요. 겸직이. 법으로 이제 공동주택관리법으로 막아놨어요.
예, 둘 다 못하게 만들어놨네요.
네네. 그러면 어디 틈새 시장이 어디 나오겠어요? 오피스텔 빌딩, 마트라든지 병원 이런 데는 공동주택법 적용을 안 받아요. 그러면은 거기는 중복 선임이 가능해요. 거기에서 주로 필요한 자격증이 전기기사거든요. 그러면 전기기사를 뽑는데 반드시 이게 옵션으로 달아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답니다.
아, 그러면은 전기기사 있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있으면 바로 선임이 되겠네요.
그게 선임되기가 상당히 유리하죠.
예.
이 예를 들어 가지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가 사람이 없다면은 전기기사가 사실 필요하거든요. 그런 데는 전기기사 수요가 많지 않으면은 겸임할 필요가 없죠. 전기기사도 딴 사람도 많고 이력서 구직자가 많다 그러면은 기계설비 유지관리 있는 게 더 취직이 잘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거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지 안전관리자는 아닙니다. 이거는 전기 소방 이런 거는 안전관리자예요. 그러면 안전관리자는 선임이 두 개 더블 안 돼요. 그리고 소방도 예외적으로 이급까지는 겸직이 가능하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전기과장 뽑을 때 이제 소방 안전관리자 이 급 겸직해가 뽑습니다. 그러면 기계설비 유지관리 제가 왜 하냐면은 저도 나이가 점점 먹어가잖아요. 그러면 틈새 시장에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보통 월세 사는 사람들, 세입자들이 많아요. 아파트는 거주자가 많고, 그러면 세입자들이 아무래도 아파트 관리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아요. 조금 관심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오피스텔 소장 하려고 하니까 필수가 전기기사, 그 다음에 옵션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예. <laughs> 그래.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협회에서는 이게 겸직 가능하도록 열어놨어요.
그 지금 전략적으로 지금 소장님은 나이가 더 드시기 전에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이제 업무가 수월한 그 오피스텔 이런 쪽으로 가시기 위해서 기계 설비 유지 관리자를 따시겠다, 뭐 이런 계획이신데, 그러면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기계 설비 유지 관리자는 이제 일곱 개 기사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 네. 네.
제가 보니까 일반 기계, 그다음에 건축 설비, 건설 기계 설비, 공조 냉동 기계, 설비 보전, 용접, 에너지 관리 기사 이렇게 일곱 가지거든요. 근데 이, 여기에서 사실 그 전략적으로 문과다. 그럼 문과면은 이런 기사 자격증을 딸 수가 없잖아요. 그 문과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그건 잘 문과는 이제 퇴직 이후에 주택관리사가 제일 좋고, 사실은 기술적으로 가는 게 주택관리사보다 더 좋아요. 주택관리사는 아무래도 입주 대표회의에 그 시달립니다. 갑질에 시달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무래도 감, 감섭, 간섭 많이 합니다. 근데 기술직은 자기 기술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파트 같은 경우도 관리소장을 상대하지 전기과장이나 관리과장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인간관계가 서툴다 이런 문과라도 남하고 상대하기 싫다 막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laughs> 네.
성격이 틀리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문과라도 가능성이 있는 게, 제가 이 여기 와서 보니까 폴리텍 대학 지역별로 다 있어요.
아,
야간 과정을 이수하면 됩니다.
이 년제잖아요. 예.
이 년제 나오면 산업기사 자격증을 줍니다. 사이버대학 사 년제가 있습니다. 그거 보면 소방 관련 학과가 제일 인기가 있습니다. 거기 나오면은 기사를 바로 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소방뿐만 아니고 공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대 나오면은 아무 자격증 딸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하는데 저는 사이버대를 추천합니다. 이제 폴리텍 대학이 자기 집 근처에 있다든지 이러면은 그거 가시면 돼요.
예.
폴리텍 대학 무료거든요. 국비 정부에서 돈 대줍니다. 중소기업 다니면 제가 아마 학비도 거의 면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간 없으시면 사이버대학교 가시면 됩니다. 사이버대학 가시고 인터넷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직장 재직 중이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그 폴리텍대는 가서 수업을 들어야 되는 거고, 그 사이버대는 이제 온라인 강의니까 아무래도 온라인 강의가 유리하겠네요. 네.
유리한데 이제 정신 면에서 보면 가서 하는 것이 더 절실하겠죠.
폴리텍 대학을 나오면 이제 산업기사를 받고 기사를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거죠.
아니요. 산업기사를 따고 일 년 정도의 현장이 있어야 기사가 될 겁니다. 그냥
제가 알기로 이제 소장님은 군부대 경력도 인정을 받으셨다 하는데 그건 어떤 내용인가요?
아, 그게 기사 자격증이 또 되는 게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플러스가 삼 년 경력 있으면 기사 자격증 칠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공고를 나왔기 때문에 기능사 자격증이 있어요. 공고 졸업하면 기-, 기능사 자격증 하나, 한 개씩 따거든요. 저희들은 군대가 몇 년, 삼 년 정도 됐어요.
요즘은 해당이 없습니다만은 삼 년 정도 됐는데 병과에 따라서 병참이라든지 수송이라든지 헌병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보병은 안 되고요. 그런 경우는 산업관리공단에서 경력으로 인정해줘요. 기계 쪽 있잖아요.
예. 기계.
전차 부대라든지 뭐 부품, 공병 부대 뭐 이런 데는 인정해줘요.
예. 예, 저 거기에 군 경력으로도 한국산업인력안전공단에다가 문의를 해보면은 그게 경력이 인정될 수도 있네요.
예. 아니, 인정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바로 이제 기사 자격을 볼 수 있는 이제 자격이 주어지신 거잖아요. 그 일곱 개 자격 중에서 어떤 거 준비하고 계세요?
저는 건축 설비 기사 하고 있습니다.
일곱 개 중에 건축설비기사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그 전에 소방하고 전기를 자격증을 땄거든요. 저 같은 경우 머리가 썩 좋지 않아가 기사 자격증 공부하는데 한 일 년 정도면 따거든요.
그러면은 전략적으로 문과가 공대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이 이 일곱 개 자격 중에서 어떤 거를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예. 아까 말한 사이버대학교 나와야 자격증을 칠 수 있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사 년 졸업을 했다. 학력 인증을 받으면 기계설비 유지관리 중에 일곱 개 중에 기계에 관련된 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일반 기계, 건설 기계 설비, 공조 냉동기기.
일반기계, 공조냉동기계, 예, 예,
공조 냉동기계가 제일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쉽게 따라서 용접은 실기가 들어가야 돼.
실습, 예, 실기, 예, 예, 예,
실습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필기 시험으로 할 수 있는 게 건축 설비, 설비 보전, 에너지 관리 기사입니다.
설비, 예.
세 과목인데 제가 이렇게 주위 직접 보고 이러니까 설비 보전은 외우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계산하기 어렵다 이런 분은 설비 보전해야 됩니다. 무조건 이유 없이. 그 다음에 저 계산 문제 외우는 건 자기가 머리가 좀 나빠가 잘 안 해준다 이러면은 그 건축 설비나 에너지 관리 기사 하면 됩니다.
그,
제가 왜 건축 설비나 에너지 관리 기사를 추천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소방하고 전기 업무를 했거든요. 소방 설비 기사 기계 공부를 하면은 건축 설비하고 계산 문제가 비슷하게 나와요.
아, 계산 문제.
계산 유형이, 유형이 비슷합니다. 소방설비 기사 기계편을 공부를 하면은 건축 설비가 조금 쉬워요. 저 같은 경우도 필기는 한 번에 됐어요. 필기는 바로 그날 시험 마치면 바로 합격 발표 여부가 나오거든요.
계산이 강하시네요.
아니, 계산이 강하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외우는 걸 잘 못해요. 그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예, 예.
예, 많이 필요 없어요, 사실은.
예. 시험 봐서 되면은 이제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네, 유지관리자 초급 되죠. 기사니까.
예, 초급, 초급부터 이제 되는 거예요.
예, 초급.
초급에서 이제 경력을 쌓으면은 이제 중급, 고급 가, 가는 거고.
네.
아파트는 대체로 중급 이상이면은 다 가능하다는 말씀이시고.
아닙니다. 초급.
아, 초급이면 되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초급이 오백 세대, 천 세대 미만이거든요. 근데 우리 일반 아파트 한 칠십 퍼센트는 천 세대 미만입니다. 그래 보시면 초급 기사만 해도 돼요. 초급만 따면 바로 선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실 이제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는 어떻게 보면 관리소장 밑에 있는 그 아파트로 보면 그죠?
그렇죠. 관리, 관리 기사, 기사 주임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소장님은 소장님에서 이제 관리기사로 내려가시는 건데.
아, 저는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전기 기사로 오피스텔 관리소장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건축설비 기사를 그때 옵션으로 달고 가는 거죠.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자격을 걸어 놓는 거죠. 맛있게 말하면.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정말 많은 분들이 준비하고 또 알아보고 이- 이렇게 하는데, 마지막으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를 이제 문과들 보시면은 이제 그분들한테 좀 퇴직 전에 이렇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 퇴직하면은 주로 취직할 수 있는 게 경비원입니다. 경비원보다는 아파트 관리기사가 월급 대우도 좋고 시간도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려면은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를 하면 일반 아파트 기사, 그 당시에 그냥 보조 선임으로 하신 분들보다는 급여를 좀 더 받아요. 네, 이삼십만 원 더 받습니다.
네네.
모든 게 자격증 아니겠어요? 그래서 퇴직하기 전에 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는 이 관련 기사 자격증은 제가 봤을 때 전기기사의 절반 정도의 수준으로 보면 됩니다. 합격률이 높습니다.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주택관리사가 아니더라도 기술 쪽으로 가겠다 이러면 사람 상대하기가 버겁다 이런 분들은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초급 과정 그건 노려볼 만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천이십육 년 되면은 이게 대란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정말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순차적으로 뭐 축소를 시키든지 하겠죠.
엄청난 일자리가 생기겠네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 수준의 자격 합격자율에 따라 가지고 순차적으로 축소를 시켜 나갈 거예요. 한꺼번에 이천이십육 년 때 한꺼번에는 안 돼요. 자격이 그만큼 없어요.
네.
그러면은 일 년에 뭐 한 삼천 명씩 쏟아질 거예요. 자격증 가지신 분이. 그러면 삼천 해가지고 이거 우리 아파트 다 메꾸려면은 이게 한 오 년 걸려요. 그러면은 일 년 단위로 일 뽑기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분들은 취직이 바로 됩니다. 퇴직하고. 그래가지고 기본 삼백만 넘습니다. 물론 상교대하고 하지만은 그래도 퇴직하고요.
네. 네.
삼백만 원이 돈 값어치 굉장히 큰 겁니다.
소장님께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거는 몇 세까지 일하시고 싶은 거예요, 지금? 지금 원래 이제 예순일곱이신데.
저는 뭐 그렇게 말하면 뭐 일벌레를 할 게고 저는 칠십오 세 기준하고 있습니다.
아.
사는 데는 정말 지장 없어요. 나와가지고 하루 시간 보내는 게 시간도 잘 갑니다. 그리고 주말 빨간 날 노는 게 값어치가 있더라고요.
값어치가 있죠.
하루 종일 실업자 돼가지고 한 달 내내 노는 것보다 주말 빨간 날 공휴일 노는 것이 더 값어치가 있고, 거기다 덧붙여가지고 연차 휴가를 쓰면은 이번 주말에 토일 월요일에 하루 연차 쓰면은 삼 일 놀잖아요.
예. 네.
그럼 이틀 연차 쓰면은 사 일 놀잖아요. 그래서 해외여행도 다닐 수 있고 가까운데, 물론 큰 데는 못 가요.
예.
멀리는 못 가지만은 가까운 일본, 뭐 대만, 싱가포르 이런 데는 충분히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일하면서 노는 것이 오히려 더 값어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건강에도 좋고 돈 벌어가지고 아내한테 갖다 주면은 또 좋아하고, 그러고 부부 관계도 더 좋아집니다. 떨어져 있으니까 더 좋아집니다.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 결국 아무도 시-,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laughs>
그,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사실 그 퇴직하고 나서 지금 이제 백 세 시대, 뭐 이십오 년도부터 이제 소위 말해가지고 초고령화 사회라고 우리나라도 이제 진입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퇴직을 육십 세 뭐 그 전에 하시는 분도 오십 대 중반 이렇게 나오는데, 나머지 그 지금 칠십오 세까지 일하시고 싶다 하셨는데 그 기간만 따져도 이십오 년, 십오 년인데 그죠?
예.
그때 그 진짜 이 자격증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 주택관리사 이 따시면은 사실은 뭐 정년 없이 정말 말씀하신 대로 월급, 연금도 따박따박 받으시고 이 월급도 받으시고 매일 이제 일하시다가 이제 가끔씩 쉬는 게 좋은 거지 매일 쉬는 것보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선구자는 아닙니다만은 일단 경험하신 분들의 경험담을 이런 자리잡자 이런 유튜브가 알려준다는 게 저는 좋아요.
예. 예.
제가 선배들한테 이런 거 아무도 받은 사실은 없거든요.
아, 그,
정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자리잡자 이런, 이런 유튜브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은 현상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사람한테 전파를 해가지고 퇴직하고 난 뒤에 빈곤에 해가지고 노인 빈곤 이런 게 사회 대두가 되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젊을 때부터 조금 노력하면은, 그리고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활용하면은 얼마든지 인생 역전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진정한 그 인생 성공자는 노후입니다.
네.
노후.
그렇네요.
노후에 편안하게 살 수 있어야 그것은 일자리 이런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래서 유튜브 자리잡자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 현직 아파트 관리소장을 하고 계신 분인데 이분의 말씀, 퇴직하고 나서의 노후 빈곤, 이건 이제 거의 다가 우리나라 노인의 현실인데, 내가 조금 더 부지런하게 자격증, 주택관리사 자격증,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증을 따시면은 퇴직 후 십오 년, 이십 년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또 거기에 막상 가보면 결국은 또 내가 더 일할 수 있는 또 기회들이 만들어지고 또 보인다는 거죠. 지금은 사실 퇴직하고 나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내가 뭘 해야 될지 뭐가 맞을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알아보는데 시간이 사실 또 많이 걸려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투자하지 않고 돈 안 들이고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자격증 따서 또 추가적으로 소득 삼백만 원 이상, 또 연금도 육십오 세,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부터 나오잖아요. 나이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그래서 국민연금 받으시고 그 다음에 삼사백 버시고 그러면은 노후 걱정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 년 사월에 정식적으로 선임이 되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현재 아파트 관리소장 하시면서 이제 주택관리사 업무를 이제 하시는데, 사실 이 두 개 자격증 이게 정말 저는 강력, 강력 추천드립니다.